希望球迷们一定要遵守秩序。另外，机场是很多人使用的公共场所，请遵守公共场所的秩序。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티스트 이동 시 앞으로 뛰어나오거나 앞사람을 밀칠 경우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질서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또한 공항은 많은 사람들이 공공장소입니다. 공공장소에서의 질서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Can I have your attention, please?
안녕하세요.
Please do not run towards the artist or the crowd.
리우 씨.
리우 씨, 조금만 왼쪽. 감사합니다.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.
また、空港は多くの人が利用する公共の場所です。公共の場所で秩序を保ってください。跑或前面的人时，会发生安全事故。希望球迷们一定要遵守秩序。另外，机场是很多人使用的公共场所，请遵守公共场所的秩序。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티스트 이동 시 앞으로 뛰어나오거나 앞사람을 밀칠 경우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
오케이, 옵니다.
운학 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어, 씩씩한 인사 좋아요.
아니, 어, 좋은 소식이 많더라고요. 오월 컴백도 기대되고.
보이넥스트도어 오월 컴백하고.
그러기요.
팔월 삼일인가? 팔월 삼일에
롤라팔루자. 아.
오늘은 목요일이기 때문에 여러분 엠 카운트다운 많이 봐주시고요.
성호 씨.
나오세요. 나오세요. 어, 나와요.
나오지 마세요.
나오세요. 나오세요. 오, 깜짝이야.
여기까지, 여기까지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리우 씨.
어.
이한 씨, 오늘은 챙기셨네요. <laughs>
기다리겠습니다.
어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리라고 했는데? 아, 지금.
태산 씨, 안녕하세요.
나오지 마세요. 마세요. 나오지 마시라고요. 나오지 마세요.
태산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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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호 씨, 리우 씨.
안녕하세요.